샬롬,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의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우리는 마가복음 14장을 통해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와 배반, 그리고 체포되시는 고난의 밤을 묵상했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말씀, 마가복음 15장은 이 고난의 여정이 절정에 달하는 가장 중요하고도 슬픈 장입니다. 마가복음 전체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처형과 죽음, 그리고 장사에 대한 기록이 펼쳐집니다. 간략히 마가복음 15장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빌라도 법정에서의 신문입니다. 유대 공회에 의해 정죄되신 예수님은 새벽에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지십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으나 군중의 폭동을 두려워하여 흉악한 죄수 바라바 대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줍니다. 둘째, 골고다 언덕과 십자가 처형입니다. 채찍질과 조롱을 당하신 예수님은 억지로 구레네 시몬에게 십자가를 지우시고 골고다 언덕에 오르십니다. 그곳에서 강도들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시며 지나가는 모든 이들에게 조롱을 당하십니다. 셋째, 예수님의 죽음과 증언입니다. 정오부터 오후 3시까지 온 땅에 어둠이 임하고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치신 후 운명하십니다. 이 순간 성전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지고 이 모든 것을 지켜본 로마 백부장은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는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해 치러야 했던 대속의 값을 가장 생생하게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통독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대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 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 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고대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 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망은이말이 있었도다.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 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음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마가복음 15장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과 죽으심의 말씀을 통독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빌라도의 법정에서 무지한 군중들의 외침에 넘겨지시고 군인들에게 조롱당하시며 결국 십자가 위에서 생을 마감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모든 비극과 고통은 우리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죽음은 패배가 아니라 승리였습니다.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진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새로운 길이 열렸음을 선포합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본 로마의 백부장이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고백한 것처럼 주님의 십자가는 모든 이에게 구원을 선포하는 능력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앞에 감사와 겸손으로 무릎 꿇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축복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마가복음 15장을 통독하며 십자가 위에서 모든 고통을 감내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죽음이 우리의 생명이 되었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성소 휘장을 찢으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열어주신 그 은혜를 평생 잊지 않게 하옵소서. 백부장처럼 저희의 입술로 늘 예수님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고백하게 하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긴 모든 축복열차 구독자님들의 삶이 십자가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희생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장 부활의 기쁨을 담은 마가복음 16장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